안산 선수들 전체적으로 특히 Asnawi 선수에 대한 아, 동료 선수들의 축하와 격려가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아, 오늘 안산시가 좀 들썩거려도 괜찮을 정도의 엄청난 일이 일어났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오른쪽에서 이준희의 드로인입니다. 이준희 선수 Asnawi는 그 같은 포지션이에요. 사실 이제 포지션 경쟁자라고 봤습니다만 이렇게 또 조화를 이뤄서 나왔습니다.
어, 때로는 서로 위치를 바꿔가면서
자, 장동혁이 따라붙는데 역습 기회입니다. 파투. 자, 개인 걸음. 어, 지금 오른쪽 측면이군요. 네. 자, 오른쪽 측면에서 박인혁 선수였습니다. 바뀌는데 이현식의 패스 연결. 뒤로 오른볼. Asnawi. 자, 지금 세 명이 에워싸면서 어, Asnawi 태클.
어, 자, 지금은 좀 깊었어요.
네, 반칙이죠. 네.
Asnawi 선수 본인이 볼을 빼앗긴 이후에 아, 그 볼을 빼앗아 오기 위한 책임감 때문에 다소 이현식 선수에게 태클이 조금 깊었네요. 오프사이드 반칙이 나오는 장면이었고요.
Asnawi, Asnawi를 지금 세 명이 에워싸면서 자, 그래도 인도네시아의 박지성, 마치 박지성처럼 소유권은 또 가져왔어요.
<laughs> 네. 네, 그리고 인도네시아 파투나 박인혁 선수의 수비 가담을 조금 부담을 주기 위한 그런 포진으로도 보여주고 있고요.
전에 Asnawi, 자, 파고드는 Asnawi, 뒤로 흐른 볼, 다시 정면에서 민준영 슛!
자, 빠졌어요.
아, 지난 자, 오른쪽으로 연결 Asnawi. 자, 아스나, 오, 치고 들어가는 센스가 좋습니다. 반대쪽! 자, 그냥 통과가 됐고 수비가 먼저 걷어냅니다. 어, 전방에서 압박을 하면서 Asnawi. 자, Asnawi 반대쪽 갑니다. 글쎄요. 코너킥. 자, 뒤로 흐른 볼. 자, 여기서 Asnawi 살짝 오른쪽으로 벌려줍니다. 다시 안쪽으로 김윤도의 패스 연결. 좀 방향을 틀어봤던 안산. 자, Asnawi 쪽으로 Asnawi! 아쏘!
오, 자, 그러나 경기는 진행되고 있습니다.
Asnawi! 네, 주심은 그냥 지켜만 봅니다.
네. 자, 순간 중가, 중계석에서 볼 때도 이거 걸리지 않았나 그렇게 여겨졌습니다만은 아, 걸리지 않았다는 신영준 주심의 판정에 의해서.
자, 왼쪽 측면에서 서영재. 서영재가 많이 올라가질 못해요.
네, 자, 아무래도 서영재 선수는 조금은 수비에 치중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요. 네. 다시 뒤쪽에서 볼 잡고 있는 안산. Asnawi. 자, 여기서 Asnawi. 네, 김현태가 다시 카운터업에 이제 최건주와 Asnawi가 공격적으로 플레이를 펼치고 있습니다만 라인을 좀 층층이 쌓은 거잖아요.
자, 전환돼야죠. 그렇죠.
Asnawi. 자, 앞쪽으로 스루 패스.
자, 최건주에게까지는 연결이 되죠.
어느새 달려들어서 쇄도하고 압박을 하는데요. 앞쪽으로 연결. 오, 지금 수비수 두 명 공격수가 늘어나고 있어요.
자, 기회예요. 자, 안산 기회예요.
왼쪽으로 연결합니다. 왼쪽 측면 김윤도 반대쪽 슛! 아! Asnawi!
볼이 뒤로 갔어요.
그렇습니다. 자신의 생각보다 볼이 뒤쪽으로 빠지면서 자, Asnawi 선수 K리그 최초 인도네시아 출신으로서 득점이 나오나 했습니다마는 그러나 무위에 그쳤습니다.
아, 네. 그렇습니다. 자, 지금 민준영 선수와 파투 선수가 전방으로 길게 심재민 쪽으로 연결합니다만 이지솔의 헤더 중간에 끊어냈습니다. Asnawi. 아스나위를 사실 이제 오른쪽 풀백 자리 그 최종 수비 라인에 두지 못했던 건 김길식 감독도 아 조금 부담이 있었을 거잖아요.
네, 아무래도 아직까지는 또는 특히 수비는 조직력이기 때문에 동료 선수와의 어떤 호흡을 맞추는 부분에 대해서 조금은 어려움이 있을 거라고 판단을 해서 위쪽에 놓고서 지금 플레이를 시켰는데, 자, 이제는 어쩔 수 없이 지금 Asnawi 선수를 오른쪽 사이드백으로 지금 포진을 시키면서 경기를 하고 있습니다.
Asnawi 쪽으로 연결. 자, 터치아웃 되면서 플레이를 가져가라고 했는데 이런 것들이 오늘 대전이 잘 안 됩니다.
그렇습니다.
안산의 자 Asnawi 가운데로 방향을 틀어서 안쪽 어 지금 김현태 패스 연결.
아, 네.
자, 발길이 부딪히면서 충격이 좀 있습니다. 김윤도, 자 김윤도 최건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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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쪽으로 연결 흘러나왔어요.
오, 자.
자, 슈팅하지 못합니다. 아, 이현식이 지금 좋은 플레이를 펼쳐 보였고 아스나위가 바짝 따라붙으면서 볼 뺏어냈습니다. 안산의 공격. 있는 안산 Asnawi,
자, Asnawi 선수 뭐 선수이기도 합니다만 또 한편으로는 경기를 풀어갈 수 있는 능력도 가지고 있는 에디뉴 선수, 대전으로서 기대해 볼 수 있습니다.
Asnawi Asnawi 한번 멈추고 Asnawi.
자,
어, 자신감이 붙었네요.
네.
오, 네, 수비를 자 무너뜨리고 반대쪽 슛! 골키퍼 정면.
자, 지금 네, Asnawi 선수 멋진 크로스에 의한 헤더슛이 골키퍼 정면에 가는데,
네, 심재민의 헤더슛이 골키퍼 정면으로 갔습니다.
네.
아, 이 Asnawi 선수 참 매력적이네요.
아, 네, 오늘 자신의 진가를 공격.
자, 심재민의 패스 연결, 빙글 돌아서는 최건주 다시 뒤로 연결. 이상민의 오른쪽으로 Asnawi 반대쪽, 아, 골키퍼가 처리합니다.
자, 이런 절대적인 기회에서 김윤도 선수의 슛이 막히네요.
네.
자, 이전에 Asnawi 선수의 오버래핑에 의한 정말 멋진 크로스가 무색하네요.
아, 네요.
자, 보시죠.
다시 오른쪽으로 연결. 자, 그래도 이제 대전은 워낙 또 최근에 경기력이 좋기 때문에요. Asnawi, 자 좋은 패스 연결 오른쪽으로 원터치로 갔습니다. 반대쪽 슛!
이번에는 Asnawi 선수가 놓치네요.
자민키 아스나위의 헤더슛.
네.
아, 이 선수 대단하군요.
<laughs> 네, 지금 본인이 직접 이선에서 패스 주고 문전까지 쇄도, 그리고 이어지는 크로스. 자, 다시 한번 나오고 있죠.
네.
자, 볼이 약간 뜨면서 자, 안산의 역습이에요.
자, 끊어내고 있는 안산. 자, 이상민의 패스 연결 오른쪽 측면 아스나위가 또 달립니다.
자, Asnawi. 네.
Asnawi. 자, 속도를 붙입니다. Asnawi. 자, 뒤쪽으로. 자, 여기서 왼발 슛 벗어납니다. 대전의 수비가 다 들어와 있습니다. 김현태가 오른쪽 아스나위를 보고 자, 정확하게 도달됐어요.
아, 지금은 좀 아쉬운 장면이죠.
<laughs> 네, 투입시키기 위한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뒤쪽으로 연결합니다. 자, 이상민이 오른쪽으로 Asnawi. Asnawi가 속도를 붙입니다. Asnawi. 자, 세밀한 패스 연결. 어, 지금은 그냥 치고 들어갔던 건가요? Asnawi 적극적입니다. Asnawi 다시 뒤로. 대단합니다. Asnawi 반대쪽으로 가는데요. 이준희, 이지솔. 어, 자, 볼 소유를 못하면서 자, 역습 기회를 얻고 있는 안산 그리너스.
자, 오른쪽도 Asnawi 또 나가고 있어요. Asnawi 선수 나가고 있어요.
이상민, Asnawi 쪽으로 Asnawi, Asnawi 반대쪽 슛, 슛, 골!
자, 골!
골이에요, 골! 거함을 무너뜨리는 안산입니다.
자, Asnawi 선수 드디어 한 건을 해주네요. 자, K리그 최초 인도네시아 출신으로서 공격 포인트를 기록하게 된 Asnawi 선수.
네, 그렇습니다. 심재민. 자, 왼쪽 측면 서영재, Asnawi의 태클.
자, Asnawi 선수 태클까지. 네, 정말 오늘 많은 것을 보여주고 있는 Asnawi 선수네요.
네, 그렇습니다. 되죠.
선수들이 다소 흥분하고 좀 up돼 있을 수 있는 상황이거든요. 그런 면에서 차분하게 경기를 할 수 있도록 아, 전체적으로 선수들이 컨트롤할 필요가 있겠고요.
그렇습니다.
자, 반면 대전에 충분한 시간이 있습니다.
네, 자, 원기종.
아, 그렇기 때문에 차분하게, 아, 그리고 흥분하, 흥분하지 않고 서로 짜증내면 안 된다는 점이죠. 스포츠 종목이 되지 않겠습니까? 네. 자,
자, 헤더 패스 연결 원기종. Asnawi와 경합을 했는데요. 코너킥이 선언되는군요.
<laughs> Asnawi 선수 파울이지 않느냐. 아, 그런데 밀리지도 않아요, Asnawi 선수. 네.
네,
다시 한번.
대전은 한 열 명이 뛰는 느낌이에요. 오늘 경기 내내 좀 그런 느낌이 있었죠.
네, 아, 그만큼 안산 선수들이 많이 뛴다는 걸 보여주는 반증이라고 할 수가 있겠고요.
대전을 상대로 원기종! 자, 여기서 지금 고태규 선수가 몸을 날리면서 막아냈습니다.
자, 네. Asnawi 선수 또 clearing 해내고요.
원기종. 자, 원기종 선수를 지금도 고태규 선수가 맨마킹으로 막아냈고 경기 끝났습니다.
자, 밀리지 않아요, 고태규 선수. 아!
엄청난 일이 벌어졌습니다. 안산 그리너스가 거함 선두를 달리고 있는 대전을 상대로 예상을 깨는 승리를 거뒀습니다.
네, 김길식 감독 어, 선수들과 기분 좋은 하이파이브를 통해서 오늘 승리를 만끽하는 모습이고요.
네,
자, 전체적으로 특히 Asnawi 선수에 대한 아, 동료 선수들의 축하와 격려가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아, 오늘 안산시가 좀 들썩거려도 괜찮을 정도의 엄청난 일이 일어났습니다.
네, 그렇습니다.